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시어머니 집에서 어머니가 한국 음식 만들어요. 아, 내가 배워요. 설날 끝나서 어머니가 무국 만들다. 내 어머니가 설날 때문에 요리 많이 했다. 설거지도 많이 했다. 많이 바쁘다. 미안하다. 알아주세요.
이 소고기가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, 사야?
와,
48,000원 주고 산 거요, 세아 주려고.
와, 좋겠다, 세야. 세야, 감사합니다 해야지.
그래가지고
감사합니다. 우이, 이거 먹으면 안 돼. 요리해야지.
이건 요 고기 먹는 거 아니야 이거는.
요리해야 돼.
고구마 먹어 고구마. 아 이거 아까 세아 주려고 남겨놨니?
요리.
네. <laughs>
아이고.
요리.
아이, 안 돼! 안 돼, 세야! <laughs>
이거 왜 이래 또?
세야, 안 돼.
국거리.
이거, 여기 하는 거야.
국거리.
이렇게. 여기 놓고. 아기 좋아, 아니야.
아, 이건
고기야.
아니, 들어.
애기 더러워.
지지, 오님씨.
저기 하나 꺼내줘. 여기 있어 고기.
고기?
응, 하나 꺼내줘. 안 돼, 하나 안 주고.
저 고기 저 있대. 엄마 고기 준대. 숟가락 꺼내줘라. 응, 국거리 찍어준대. 국 찍어 먹어. 저 있네, 고기.
아이쿠.
간장은 틀어야 되겠다.
어.
고기.
이거야.
이거야 이거.
어, 고기야. <laughs>
야.
어.
그래 깨가 있어야 돼. <laughs> 참네.
<laughs>
맛있어?
아유. 세아 새끼 때문에 아주 씨.
손 닦아. 손 닦아.
아유.
닦아. 새가 닦아.
세아 새끼 때문에.
새가 손 똥 묻었어. 찌지는 네가 찌지, 아가 찌지야. 응, 닦아줘. 응. 나도. 아이고, 새끼 못 깨지네. 엄마 새끼 두개 못 깨지네.
에헤이.
나도 감춰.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감춰놔야 돼, 이제.
아이고, 찼어. 뽕 찼어.
미연 놓고.
아이고.
소금.
아이, 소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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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두 스푼.
자, 가져와.
소금.
뽕 차.
또 들기름.
들기름. 한 스푼.
뽕 차. 가져와, 이제 차.
잘 섞다. 어머니가 요리 잘해요. 네 어머니가 엄마 같아요.
어, 먹어.
필리핀 엄마.
이거 먹어.
진짜 착해요.
더 줘. 자, 이거 이렇게 잡아야 또 먹어.
세 개.
자, 또 먹어. 더 줘. 알았어. 할아버지도 먹어. 다 같구나.
양파.
양파 좀 넣고.
또, 갖다 놔. 자, 자.
버섯가루.
네.
버섯.
버섯가루.
응.
네.
분명히 아빠 와, 아빠 밥 먹으러 와 이랬는데 아니라 이래.
<laughs>
아빠 밥 먹으러 와.
가 그랬어 아까, 그지?
네.
지금도 봐. 내가 이거 파 그러니까 맛있어. 파 맛있어. 응. 야가 뭐 시큼 하나 사먹어. 할배, 할배.
아, 마늘. 파는 넣었잖아.
어머니, 아버지, 항상 감사합니다. 이제 다 했어요?
어, 간 봐봐, 맛있나? 간 되지?
네. 맛있어요.
맛있지?
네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